예수님에 대한 이해가 드러나 있어요. 요한복음과 함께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아주 굉장히 중요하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을 통하여 말씀하셨다, 예수를 통해서 말씀하셨다라고 이제 말씀하고 시작하고 있죠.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셨고 예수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다라는 요한복음과 같은 내용의 증언을 하고 있어요. 그런가 하면 3절에 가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다, 빛이시다. 하나님의 빛이시다, 하나님의 사랑이시다라고 말할 때 하나님이 빛으로 드러날 때 누굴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드러나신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그 본체의 형상이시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형상이시다. 이것은 바울 서신서에서 나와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히브리서를 보면 요한복음과 바울 서신들이 생각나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히브리서에 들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이해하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이해하는데 이 히브리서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근거를 우리에게 제공해 주고 있죠. 뿐만 아니라 그의 말씀으로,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신다. 말씀으로 만물을 섭리하신다, 통치하신다. 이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여전히 말씀으로 세상을 섭리하신다, 통치하신다. 물론 그 말씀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요한복음은 증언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면으로 볼 때 이제 삼위일체라는 교리가 정립이 되고 나오게 되는 그런 배경이 됩니다. 예수가 누구시냐? 그는 하나님이십니다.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삼위로 존재하십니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고 있는 내용들, 이런 내용들이 여러 가지 진술이 성서에 단편적으로 많이 있는데 오늘 말씀도 그 중에 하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죄를 정결하게 하신다. 우리의 죄를 씻으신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유대인들, 오늘 히브리서는 누구를 대상으로 기록했다고 그랬죠? 크리스찬 Jew, 이 중에 히브리인들, 이들을 대상으로 기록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그들에게 있어서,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죄를 씻는 방법은 뭐죠? 그것은 제사죠. 동물을 잡아서 피를 흘려서 속죄제를 드리고 하는 것들이죠. 근데 그들에게 다시 이제는 제사 그렇게 드릴 필요가 없다. 뒤에 다시 한번 반복되지만 예수님께서 단번에 이것을 이루셨다. 그래서 그분은 우리의 죄를 정결케 하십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십니다. 어떤 자에게? 믿는 자에게. 이런 것들이 이제 사도들의 공통된 가르침이고 내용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죄를 씻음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또다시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다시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물론 그러고도 우리가 죄를 완전히 안 지을 수 있나요? 또 죄를 지을 수 있죠. 또다시 그때마다 뭡니까? 회개하고 바로 서야 합니다. 라는 겁니다. 그런데 구원파나 니골라당 같은 경우는 그럴 때 뭐죠? 회개 필요가 없다. 또다시 우리가 죄를 안 짓기 위해서 노력할 필요가 없다. 이미 우리는 구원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면서 삶이 무너진 것, 이것은 초대교회 때부터 사도시대부터 이미 이단으로 정죄받았고 옳지 않다라는 겁니다. 현대 구원파들이 그렇게 가르치는 것은 굉장히 잘못된 거죠. 그런데 이런 니골라당과 같은 그런 가르침을, 이단적 가르침을 가르친 사람들이 2000년 역사에서 아주 곳곳에 드러나요. 종종 나타납니다. 그런 사람들을 일컬어서 도덕 폐기론자다 이렇게 말하는데, 우리가 구원받은 건 하나님의 은혜에 의한 믿음으로 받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예수 믿음으로 구원받았는데 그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이지 우리가 선택한 것이 아닙니다. 그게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그렇게 구원받은 사람들은 그 은혜가 감사하고 그 은혜가 정말 소중한 사람들은 또다시 죄를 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약한 우리들이 어쩔 수 없이 죄를 졌을 때 정말 통렬하게 회개하고 또다시 반성하고 또다시 하나님께 회개하면서 또다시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고 기도하게 됩니다. 그것이 은혜를 참되게 소유한 자들의 삶입니다. 이것이 성서의 가르침이에요. 사도들의 가르침입니다. 이런 가르침에서 벗어나면 그것이 바로 이단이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는 거죠. 어쨌든 오늘 예수님은 다시 죄를 정결하게 하시는 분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우리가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라고 이제 고백하는 것처럼 이런 성서의 내용들이 집약된 것이 또 사도신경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예수님은 이런 분입니다. 이런 가르침을 전하고 있죠. 우리가 예수 믿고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것은 또 다른 의미에서 보면 예수님이 누구신가 정확히 알고 그 믿음 가운데 거한다라는 것과 동의어고 같은 의미입니다. 예수가 누구신지 정확히 모르면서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은 굉장한 오류죠. 최소한 성서에 제시되어 있는 것만큼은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에 대한 이런 표현들을 다시 한번 가슴 깊이 묵상하시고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내가 어떤 분을 믿고 있는지, 어떤 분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깨닫고 깊이 묵상하시며 주의 이름으로 오늘도 승리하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시고 승리하시는 거룩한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